반갑습니다. 이천십구 년 수능 대비 경제를 담당하게 된 메가스터디 경제 강사 우영호입니다. 어, 제가 지금 이천십구 년 새로운 만점 커리큘럼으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러 나왔습니다. 어, 학교 학창 시절에 저는 누군가의 커리큘럼을 열심히 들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예, 저는 열심히 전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들어보시고, 예, 이 커리큘럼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한번, 예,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목 이렇게 잡았어요. 난 누구이고 어떻게 갈 것인가. 어, 난 누구이곤 여러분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제가 누구인지 모르는 학생이 그래도 아직 많더라고요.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예, 조금은 인지도가 생기는 듯한 느낌. 그리고 어떻게 갈 것인가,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일 년 동안 여러분하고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올해 제가 해낸 결과가 그 이 등급 수능 기준으로 사십칠 점 이상인 이 등급 오십 점은 안 되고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나왔고요. 일 등급은 사십사 점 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합해서 칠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 어, 실제 일 등급 사회탐구, 아니 모든 과목의 일 등급은 몇 프로냐면 사 퍼센트. 거짓말 아니에요. 사십사 퍼센트요. 예, 상당히 잘 봤죠. 어, 상위권이 좋아하는 경제였나? 원래 걔네들 상위권이었나? 뭐, 뭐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예, 분명히 저하고 수업을 들었던 애들의 성적이 상당히 좋게 나온 건 사실입니다. 어, 유월도 그랬고요. 구월도 그랬습니다. 어, 근데 다소 아쉬워서 제가 올해 커리큘럼의 목표는요. 이 등급은 삼십 퍼센트 정도, 삼 등급은 칠십 퍼센트, 삼 등급 이하는 없게 만들겠다. 아, 진짜 목표입니다. 여기가 백이면 좋겠지만 너무 현실 불가능한 목표를 잡으면 되지 않을 것 같아서, 예, 이렇게 잡았어요. 아, 이 기준은 메가스터디의 지금 현재 등급 컷인 오십, 사십칠, 일, 이 등급 컷을 본 거고요. 그리고 메가스터디의 성적이 입력된 저의 메가스터디 인강 수강생 기준으로, 예, 이거는 자료가 나온 겁니다. 어, 실제 현장에서 이게 모든 강좌가 대치동 현장 강좌로 진행이 됐었는데 대치동 현장 애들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만점이 나왔습니다. 음, 어, 더 높은 성적이 나왔죠. 어, 그래서 피드백을 조금 더 잘하는 것이 도, 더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어찌됐든 저는 이런 거를 만들어낸 괜찮은 놈이다. 음. 어, 저를 표현하고 싶은 몇 가지를 갖고 왔는데, 어, 나는 누구인가 얘기하는 거야. Who am I? 저는 수능 경제 전문 집중 강사. 처음 들어보시죠? 이런 말. 저도 처음 만들어봤습니다. 어, 처음엔 경제 전문, 가끔 저한테 뭐 경제 전문가 막 이런 교재에다가 이렇게 쓰면 제가 바꾸라고 합니다. 저는 경제 전문가가 아니고요. 경제 전문가는 나라에 많이 있어요. 음. 저는 수능 경제 시험을 보는 학생들에게 전문적으로 수능 경제 공부를 시키는 수능 경제 전문 강사고요. 어, 요 말을 꼭 놓고 싶었어요. 뭐 나름 그런 분들은 뭐 사설도 있고 이비에스도 있을 수 있지만 정말 집중 강사입니다. 예, 이것만 하는 거야. 나중에 내 인생이 어떻게 되든 내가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우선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저의 첫 번째는 이걸로 소개를 해볼게요. 음. 두 번째, 아, 좀 손발 오그라드는 표현인데요. 어, 저의 꿈이 있는데 저는 그냥 강사가 되고 싶지 않고 멋진 강사가 되고 싶습니다. 아주 어릴 때도 그랬습니다. 학교 다닐 때도 꿈이 뭐니? 이렇게 하면 예, 멋진 사람이 되는 거예요 라고 했는데 어, 조금 더 구체적이 됐어요. 제 잡이 생겼고 하고 싶은 일이 생겼고 그 하고 싶은 일에서 멋진 선생님, 멋진 강사가 되고 싶은 게 저의 꿈입니다. 어, 이걸 집중적으로 하면서 이 꿈을 갖고서 피드백을 하다 보니까요. 어, 학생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학생들의 꿈이 보였습니다. 어, 저는 절대 학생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그, 그래서 현장 분위기가 다소 예, 자유롭습니다. 그 자유로운 분위기를 좀 정제는 시킬 거예요. 어, 왜냐하면 그런 단점들이 있다라는 지적을 좀 학생들 일부에게 받았습니다. 아쉽다고 해서 그런 것들은 보완해서 인강 학생들에게 더 좋은 교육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그러나 학생들을 존중하기 때문에 그 학생들과 피드백하는 과정을 꼭 겪을 거예요. 그리고 인강을 듣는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둘 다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인격체예요. 음. 아무리 우리가 공부로 만나고 일부는 돈을 내고 내 상품을 산 거지만 그래도 우리 같이 공부하는 과정에서 서로의 존중, 예, 꿈에 대한 존중 이런 것들을 같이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결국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좋은 결과들이 나오더라고요. 학생들도 좋은 반응을 해주고요. 저도 더 신나서 강의를 할 수 있었고요. 색깔이 갑자기 달라졌죠. 어, 왜냐하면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제가 그렇게 오래 한 십 년 동안 해오다 보니 저한테 이런 타이틀을 사람들이 붙여주더라고요. 어, 경제 현재 현장 강의에서 제가 일타 강사라고 합니다. 합니다. 그렇대요. 예. 음, 뭐 틀림없대요. 예. 경제로 이렇게 학생 모여있는 반이 없답니다. 음. 어, 경제 일타 강사가 되었고요. 그리고 경제 사설인강 일타 강사가 되어 있습니다. 어, 나무 위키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메가스터디 나무 위키에 들어가 보면은 어, 사회탐구 일타 강사를 다수 보유한 메가 강사, 이제 각주를 달아놓고서 예, 우영호가 있어요. 음, 근데 거기를 각주를 눌러보면 어, 궁금하니까 저도 봤을 거 아니에요. 어, 예, 이, 이 모사에 최진모 선생님이 은퇴하는 바람에 졸지에 예, 경제 일타 강사가 되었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어, 이 졸지에라는 표현이 <laughs> 어, 계속 너무 아름다운 표현이라 졸지 아니야 얘들아. 그러니까 네가 니네들이 내 상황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것만 꾸준히 십 년 동안 했다니까. 이런 마음으로. 음, 내가 수능 경제에 있어서 원래 그분이 계셨어도 내가 더 좋은 수능 경제 전달자였어. 다만 인지도가 매우 낮았던 거겠죠. 그래서 요 두 가지는 이러한 꿈과 이런 마인드를 갖고 해서 와서 저한테 온 결과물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어, 여러분은 어쨌든 수능 만점이라는 결과물을 얻기를 원할 거야. 근데 이런 과정과 마인드가 잘 잡혀있지 않고 목표나 방향이 잘 잡혀있지 않으면 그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음. 게다가 시험은 운칠기삼이라는 말을 합니다. 어, 요즘은 저도 비즈니스가 끝나고 예, 강의도 끝나고 이제 많은 교류를 하는 시기인데 이제 만, 다양한 부류에 있는 선생님도 만나고 또 다른 잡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만나고 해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정말 능력 있는 자가 그 자리에 있는가, 또는 정말 능력 있는 자가 꼭 일 등이 되는가, 특히 시험 같은 경우에 아, 그렇지 않은 경우가 분명 있어요. 그래서 운칠기삼이라는 말을 어제도 하더라. 근데 그 운칠이 예, 작용하지 못할 정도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잖아. 그 과정을 일 년 동안 가져가셔야 되고요. 지금 이 오리엔테이션, 이 커리큘럼 영상을 보는 것도 여러분에게 운일 수도 있어. 음, 오케이? 예, 그러니까 예, 요런 정도가 저에 대한 소개다. 자랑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목표가 뭐냐? 이번 커리큘럼에 만점이죠. 어, 만점을 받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라고 했을 때 개념이 수능에 출제되는 개념 구조화가 필요하고요. 이건 개념 완성해서 할 거예요. 그리고 출제 문제들 기본 패턴들이 있는데 그걸 구조화시킬 겁니다. 개념을 갖고서 문제를 풀어보는 거죠. 어, 사회탐구 과목 특히 경제 같은 경우에는 한 열여섯, 일곱 문제는 패턴입니다. 패턴. 그게 자료가 조금 복잡하더라도 한 십 년 이상 나왔던 문제를 보면은 그 패턴 속에서 출제되는 거야. 그러니까 문제를 봐야죠. 평가원 기출 문제를. 예, 그래서 유형을 정확하게 구조화시키겠다. 그런데 분명 어렵게 출제될 때 한두 문제는 이제 새로운 자료를 제시합니다. 요거는 개념하고 완전 뭐 벗어난 건 아니지만 개념 속에 있지만 좀 새로운 형태가 될 거예요. 사고력이라든지 문제풀이 능력, 자료 해석 능력이 필요합니다. 요거는 이제 꾸준히 max시키기 위해서 누구보다 같이 공부하는 애들, 누구보다 더 좋은 상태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 제가 다양한 커리를 제시할 거예요. 어, 그래서 한두 문제 어려운 문제를 잘 잡아내게 할 겁니다. 올해 수능이 일 등급 컷이 오십이 된 건 이런 아주 어려운 형태의 새로운 문제가 어, 그렇게 학생들에게 어렵게 전달되지 않았기 때문이고 어려워지면 또 등급 컷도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여러분이 감이 매우 좋은 상태에서, 이 감이라는 말 좀 그렇죠. 예, 그러니까 시험을 볼 수 있는 최상의 상태를 만들어드리는 이제 모의고사 같은 커리가 제공이 될 겁니다. 이 네 가지를 통해서 만점에 근접하게, 그래서 만점 밖에 만드는 게 저의 올해 커리큘럼의 목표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죠. 어, 일 년 동안 살아온 거, 지난 그 사람이 해왔던 걸 보면은 예, 앞으로 할 거가 보인다고 합니다. 정치인들한테 많이 하는 얘기거든요. 갑자기 등장한 정치인이 어떤가 보기 위해서는 그동안 걸어온 길을 보라고 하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경제라는 과목 하나를 갖고 이 개념 완성 강좌를 시작했었고요. 이 목차인데, 음. 예, 목차가 나왔었고요. 그리고 개념 완성 강좌는 이렇게 같이 만들어가는 개념 완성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개념 완성 강좌를 통해서 개념을 구조화하고 일부 출제 유형을 확인했고요. 그리고 어, 삼월 중순경부터 시작되는 문제풀이 강좌, 지금 심화 문제풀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초적인 문제도 많고요. 패턴을 계속 익숙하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기초적인 문제도 많고 심화 문제도 많고 그것도 또 나눠서 일부는 또 오엑스로 개념도 확인하는 형태의 강좌였습니다. 그리고 개념도 구조화시켜주고요. 어, 여기에 나와 있는 수록되어 있는 문제의 구십 퍼센트는 평가원 문제입니다. 그리고 제가 문제를 선별합니다. 상당히 많아요. 이백 문제 이상이 될 거예요. 그래서 다른 교재 안 보고 제 문제 봐도 됩니까? 라고 하는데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그러니까 대신 열심히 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풀이 강좌를 진행했고요. 이걸 통해서 열일곱 문제 정도의 패턴 문제는 다 맞추는, 예, 그런 능력을 키워요. 물론 다른 과정을 겪지 않아도요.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음, 어려운 킬러 문제가 나와도 접근이 되는 애들이 있어. 때로는 운이 좋아서 맞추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그 접근 능력이 좋아서 맞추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정말 필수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우리 학생들이 평가원 문제는 어, 그렇게 좋아하지 않고 뭐 새로운 문제를 좀 많이 원합니다. 이제 평가원 문제에 있었던 아까 심화 킬러 문제에서 이건 조금 어려운 삼 단원 문제인데 막 삼십이 번이니까 어, 킬러 문제만 삼십이 개가 넘었겠죠. 예, 이런 식으로 전달을 하고 이 출제 의도 같은 것들을 잘 읽어드립니다. 그리고 여름방학 때 예, 최고난도 문제풀이 강좌를 만듭니다. 어, 참 어려운 시도였습니다. 제가 올해 걷-, 겪어오면서, 왜냐하면 아이, 아이들에게 조금 더 사고력과 문제풀이 능력, 자료 해석 능력을 높이려고 했는데 어, 이거는 순수히 제가 창작을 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예, 혼자서 정말 고민 많이 하고요. 예, 고민하면서 문제를 만들어내죠. 음. 이게 이천십칠 년 수능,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 봤던 수능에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를 이제 변형한 문제인데, 예, 이런 식으로 좋은 문제를 변형하기도 하고 그렇다고 숫자만 바꾸고 이런 거 아닙니다. 예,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내기도 하고 또는 이비에스에 올해 나왔던 자료 중에 좋은 자료를 좀 변형하기도 하면서 여러분에게 문제를 제공하고 이것을 같이 풀어갑니다.
출제는 제가 하는 거고요. 예, 그렇게 총 열한 세트를 만들어냈네요. 열 문제씩. 어, 진짜 인고의 과정이었습니다. 음, 힘들었었어요. 약속을 했으니까 지켜야 되고. 좀 아쉬웠던 건 그래서 일부 문제에 약간의 오타가 있기도 하고 오류가 있기도 해서 되게 속상했습니다. 예, 과정이라 생각합니다. 음, 오래 공부한 친구들한테 좀 미안하기도 해요. 그럼에도 어, 끝나고 나서 학생들이 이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됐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좀 어렵고 그 새로운 문제에 대한 갈증이 많은 과목인 것 같아. 그래서 올해는 이걸 더 다듬고 완성해서 또 새로운 문제도 제시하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 추석 때 추석 특강이 있어요. 어, 추석 특강은 뭐 현장에서는 삼 일, 사 일 뭐 이 정도 진행이 될 거고요. 어, 강의로 치면 열 시간도 안 됩니다. 연계 교재 뽀개기 해서 연계 교재와 관련된 부분을 다뤄주었고요. 왜냐하면 학생들 연계 교재에 대한 두려움이 좀 있거든. 근데 단연간 보면 연계 교재가 그렇게 많이 반영되진 않아요. 그러나 또 안 볼 수 없는. 그리고 이미 다 봤던 여러분들 대부분이 봤죠. 예. 그래서 또 풀긴 싫은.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여기 보면은 뭐 일 단원, 이 단원, 삼 단원 이런 식으로 해서 개념 추리기, 문제 추리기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새로운, 그러니까 원래 배웠던 개념, 아이고 죄송합니다. 개념을 다시 한다가 아니라 어, 여기에만 있는 조금 살펴봐야 될 자료 개념 이런 게 있으면 조금 더 보고요. 그 다음에 문제를 봅니다. 근데 이 문제가 이런 식이에요. 어, 이게 올해 이비에스에 있었던 연계, 어, 이비에스 문제인데요. 예, 그걸 변형해가지고 어, 문제 자체도 주관식으로 됩니다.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서. 맨날 객관식에 너무 익숙해서, 그리고 연계 교재 문제 나와도 자료 나와도 연계되는지 잘 모르겠대. 가끔은 가르치는 분들도 이게 연계됐던 거예요? 어, 타과목입니다. 예. 예. 그런, 그런 경우가 있을 정도야. 그러니까 이걸 한번 주관식으로 풀어보면은 내게 될 거라는 생각에 이런 식으로 진행할 거고요. 예, 여기까지가 제가 예, 추석 때 전달할 내용입니다. 그래서 연계 교재를 정리하겠다. 그리고 마지막 파이널 모의고사 커리가 있는 거예요. 어, 봐봐, 봉투 모의고사잖아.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뭐 오름이나 이런데 경제는 뭐 봉투 모의고사도 없나 봐. 있는데 아, 제가 다, 글을 달고 싶었으나 예, 제가 제 이름을 다는 것은 좀 이상하고 남의 이름을 다는 거는 예, 사기고 해서 달지 않았습니다. 일부 학생들은 알았고요. 어, 경제 봉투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가 없다라고 하시는데 어, 지난해도 만들었고 올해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도 만들 겁니다. 그리고 퀄리티도 점점 좋아질 거고요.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의 실전 능력을 높이는 봉투 모의고사를 만들 거고요. 그 만들었던 형태의 보-, 어, 모의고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 전체 커리예요. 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일 년간의 커리는 십이월 말에 현장에서 오픈되는 개념 완성, 그리고 삼월에 평가원 문제풀이 강, 강좌, 그리고 여름에 최고난도 문제풀이 강좌, 그리고 파이널 모의고사 강좌입니다. 이 두 부분은 순수 제가 예, 변형하거나 창조, 창작하는 문제가 되겠죠. 어, 제 장점이 뭐냐면 나도 이런 과정을 겪으면서 이렇게 변할지 몰랐는데 이걸 계속 하다 보니까요. 출제자의 의도에 접근하게 됩니다. 문제를 만드는 고민을 하다 보면요. 동일한 평가원 문제의 독특한 자료를 보면서 난이도가 높은 문제를 이 자료가 그냥 글로 되어 있는데 표로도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이걸 그래프로도 만들어 보다 보면은 야, 평가원 이 그래프에 있던 예전 문제를 이걸 글로 바꿨네? 막 이런 것들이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 예, 전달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에게 사고력을 좀 열어주는 스타일을 갖게 되었죠. 그래서 항상, 항상 과정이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거고 저도 그 과정을 통해서 더 단단해지는 예, 커리를 제공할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일 등급이 아니라 만점이어야 합니다. 음, 올해 경제 일 등급 컷 만점 맞습니다. 음. 그리고 시작할 때 얘기했지만 만점자가 사십 퍼센트가 넘게 나온 거고요. 그 만점 받으셔야 돼요. 음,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다 맞겠다. 어, 그 어떤 과목도 만점 일 등급이 나오지 말라는 법이 없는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학생들 장난 아닙니다. 더 열심히 할 거야 올해는. 그런 걸 봤기 때문에. 근데 올해 경제가 만점이었고 사회문화가 사십 점 뭐 중후반이니까 내년도 그러라고는 법이 있을까요? 그렇게 치면 경제는 그동안 만점 커리, 만점이 되게 낮, 아, 일 등 거의 낮았어요. 아무도 몰라, 아무도. 음. 근데 쉬웠다고 쉽게 전달하지 않습니다. 쉬운 건 쉽게 전달하지만 깊이 있게 해서 더 넓게 전달하고 여러분이 어떤 시험에도 흔들리지 않는 만점을 받게 제가 이끌어 볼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렇게 준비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제일 속상한 게 뭐냐면 어, 여기저기 저도 검색 많이 해봐요. 많이 해보는데 경제는 뭐 선택하면 안 되지 않나 막 이러는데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사회탐구 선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가 잘하는 거, 그리고 내가 흥미 있어 하는 거, 그래서 일 년 동안 열심히 해서 만점 받을 수 있는 과목이에요. 사 퍼센트가 일 등급이지? 갑자기 장사꾼이 되나요? 사 퍼센트가 일 등급인데 사 퍼센트면 백 명 중에 네 명이야 얘들아. 백 명 중에 네 명인데 요즘에 니네는 반에 오십 명도 안 되잖아. 그러면 <coughs> 미안, 감기에 걸려서 오, 아, 진짜 간지럽네. 오십 명 중 두 명이니까 한 반에 두 명이 채 일 등급이 안 나와 니네. 근데 재수생이 훨씬 높아요, 일 등급 비율이. 그러면 니네 한 반에 한 명 일 등급이야. 어떤 과목을 선택하든. 쉬운 일이 아니라고요. 그러나 내가 <laughs> 예, 저하고 같이 간 애들이 사십 퍼센트 이상, 현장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만점 나왔다는 거, 여러분 만점 받기 위해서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보다는 여러분이 직접, 어, 다양한 과목 중에 무엇이 맞는지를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음. 지난해는 없었던 예, 제 경제에 애들이 앞에 뭘 좀 놓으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제가 매 강좌마다 이제 현장을 보시게 되면은 펩시콜라를 예, 피티로 먹을 겁니다. 일 점 오 피티로 먹진 않아요. 몸이 크다고 막 대, 이런 건 아니고요. 예, 그 오백 밀리리터를 먹는데 그걸 맨날 먹어서 뭐 펩시콜라 경제, 톡톡 경제 뭐 이런 얘기하는 친구도 있었고요. 어, 연필 경제를 한번 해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 이유가 뭔데? 그랬더니 연습이 필요한 연필 경제에서 커리마다 뭐 투비, <laughs> 뭐 포비, 뭐 포에이치 뭐 이런 걸 하더라고요. 너 왜 이런 거래? 그랬더니 아, 제가 이런 데 관심이 있어서요. 제가 안쓰러웠었나 봅니다. 컨셉 없이 가는 어, 너무 고마운 의견이었으나 예, 저는 SWAG 음, 느낌이 좋아서 음, SWAG, 예, SWAG 경제, 우액 아닙니다. 예, SWAG 경제로 일 년간 밀어붙이겠습니다. 예, SWAG 경제, 지금까지 예, 커리큘럼을 전달한 SWAG 경제 우영호 티였습니다. 어, 일 년간 여러분하고 좋은 커리큘럼과 그리고 좋은 내용으로, 좋은 강좌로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경제 믿고 따라와 주시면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제 강사 우영호였습니다.